먼저 정말 윤영인 의장님을 비롯해서 특히나 우리 최명철 위원장님 비롯해서 우리 의견, 위원님들 그리고 동료 의원님들, 선배 의원님들께 정말 저 또한도 무거운 마음으로 많은 고민 끝에 나왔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인질범 얘기를 우리 김재용 의원님께서 하셔가지고 한 가지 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. 대부분 군인이나 경찰들이 인질범하고 협상을 잘 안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협상을 하게 되면 끝이 없겠죠. 선례도 남을 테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저는 단순히 이게 삼십억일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다음 파업이 일어나서 백억 손실 나고 이백억 손실 나도 또 보전해 줘야 되는 선례를 남기게 되는 중요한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지 않겠습니까? 이미 파업에 따른 보전을 다 해줬는데 이 이후에 파업이 나도 또 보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전주시는 버스 파업이 일어났을 때 의회에서 계속적으로 추구하고 그럴 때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사기업하고 노사 간의 문제다. 쉽게 접근할 수 없다. 사기업의 노사 간의 문제라 쉽게 접근할 수 없던 버스 파업이 도리어 그 퍼-, 버스 파업에 대한 손실분을 전부 다 전주시가 다 지급을 해주는 이런 사태를 맞이한 겁니다. 전주 아까 우리 위원장님께서, 최명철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전주 시민이 약자입니다. 전주 시민이 약자인 그분들이 낸 세금으로 왜 버스 파업에 대한 어떤 손실분을 충당을 해줘야 되는지는 전 도대체 이해가 안 돼서 반대 토론을 나서게 됐습니다.